성경 말씀 알수록 아, 이게 예수님께서 그냥 오신 게 아니구나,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의 탄생의 비밀이 잘 드러나 있는 본문입니다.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또 요셉의 그런 믿음의 행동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구원자의 비밀을 알려주는 것이죠. 오늘 1절 말씀, 오늘 본문 첫 번째 본문 말씀 한번 읽어보죠. 18절 말씀입니다. 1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을 했는데 두 사람이 결혼도 하기 전에 성령에 의해서 마리아가 임신하게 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예, 예수님은 우리가 오늘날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는 것처럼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났다. 이렇게 이 본문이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동정녀라는 뜻이 뭐냐면 결혼하기 전 처녀를 말하는 거예요. 처녀의 몸에서 태어났다. 근데 그 앞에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에 마태복음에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고요. 또 이 본문, 우리가 읽었던 본문 그 아래 보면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마리아를 창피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서 조용히 파혼하려고 하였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 근데 그 요셉은요, 그 의롭다고 할 때 왜 의로운가? 그것은 마리아를 창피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서 그는 임신한 사실을 알고도 파혼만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태도가 의롭다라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요, 약혼법이라는 게 뭐냐면 어릴 때 약혼을 해요. 저 집안과 이 집안이 서로 자녀들끼리 결혼합시다 해서 약혼을 합니다. 약혼을 하면 이 약혼은 결혼하고 똑같은 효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혼이 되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결혼하는데 그 약혼만 했다 하더라도 결혼하고 똑같은 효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과는 다릅니다. 오늘날은 약혼하고 파혼하는 것을 뭐 쉽게 할 수 있지만 이 당시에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남편에 대해서 또 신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결혼을 전제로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히 요셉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유다 사람 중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가기 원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요, 말씀만 알고 남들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그런 외골진 사람이 아니라, 정의만 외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하고 용서할 수도 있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잘 알면요, 정의를 외치기도 해요. 하지만 모두 할 줄 알아야 돼요. 사랑과 용서와 긍휼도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당시 저 보세요. 이 당시 일반 사람들은요, 약혼한 남자가 자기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약혼녀가 임신을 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보통은요, 창피를 당하고 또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동네에서 살 수가 없을 정도로 어려운 일을 당해요. 수치와 벌을 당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그 동네에서 살 수 없을 만큼 창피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요셉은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떻게 했다라고 써 있어요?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면 조용히 해요. 조용히 파혼하려고 한 거야. 사람들한테 알리지 않고 파혼하려 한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파혼의 의미가 무조건 싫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혼하려고 했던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 말씀대로 결혼하고 싶어서 파혼했고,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인정했고, 또 하나는 조용히 했다는 것은 뭐예요? 마리아에게 창피나 벌이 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요, 요셉은 마리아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지는 않아요. 단 한 가지 아는 건 뭐냐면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그는 율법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했지만 또 실수하고 또 자기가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마리아에 대해서 긍휼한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18절도 있고 19절도 읽었지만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되게 하셨는가, 이것은 꼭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마리아와 요셉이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 결혼하기 전에 왜 예수님이 태어나야 하는가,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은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하지만 믿음이 있고 하나님을 정말 아는 사람들은 이것을 인정하게 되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요, 예수님은요, 뭐로 잉태된 거예요? 남자를 통해서 잉태된 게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잉태되었다. 마리아는 남자를 통해서 임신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임신했다. 이것이 상식으로 이해가 돼요? 이해가 안 돼요?
상식으로 이해는 안 되죠. 근데 믿음으로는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알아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생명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모두 할 수 있는 거예요. 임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구약 성경에 보면 많은 불임의 여자들, 아이를 잉태하지 못하는 여자들도 나오고 그리고 그 가정도 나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나이가 많았던 아브라함도 아이를 가질 수 있었어요. 그 아내도 사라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생명의 창조자가 되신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렇게 하신 이유는 죄가 없이 예수님이 오셔야 돼요. 죄가 없으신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 예수님이 잉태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시고 죄인들을 대신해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를 짊어지는 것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죄인이 죄인의 죄를 용서한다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자기 죄를 짓고 죽는 것이죠. 자기의 죄 때문에 죽는 것이죠. 하지만 이 땅에서 유일하게 죄 없는 분이 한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반드시 성령을 통하여 잉태돼야 돼요. 그리고 부모도 있어야 돼요. 근데 부모가 결혼하기 전, 동거하기 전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성령으로 잉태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그 사이에서 태어났지만 두 사람이 약혼만 하고 뭐 하기 전에 태어나야 돼요? 동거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같은 집에 살기 전에, 같은 침실에 살기 전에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조건이에요. 이거는 사람이 할 수가 없는 조건이에요. 왜 이렇게 태어나야 되죠? 성경에 써 있는 예언의 말씀을 다 이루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구원자가 오실 것이다. 저 보세요. 너무 더우면 좀 히터 좀 꺼주세요. 구원자가 오실 것이다. 구원자가 오실 것이다. 근데 그분은 누구를 통해서 와야 돼요? 어느 집안에 와야 됩니까? 18절을 우리가 읽었지만 18절에 보면 어느 집안에서 태어나야 돼요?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야 돼요. 다윗의 집안에서 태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결혼하기 전에 예수님이 오셔야 됩니까?
처녀에게서 왜 태어나야 됩니까? 인간적으로 보면요, 구약 성경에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이 써 있어요. 그러니 성경에서는 계속 구원자가 오실 것인데 유다 지파 가운데 그리고 다윗의 자손 가운데 와야 된다. 요셉과 마리아는 둘 다 누구의 자손일까요? 유다 지파의 사람들이고 다윗의 자손입니다. 둘 다. 그리고 처녀가 잉태에 대해서 아들을 낳아야 되니까 처녀가 누구였어요? 마리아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 말씀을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구약에 있는 모든, 모든 말씀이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알지만 예수님께서 또 태어난 동네가 어디입니까? 베들레헴이에요. 베들레헴. 이 베들레헴에서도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써 있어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근데 그렇게 태어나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태어난 거예요. 구약에 써 있는 예언된 말씀을 다 이루기 위해서 유다 지파의 자손들 마리아와 요셉 사이에서 두 사람이 결혼하기 전에, 같이 침실을 쓰기 전에 처녀의 몸에서 태어났다 된 것입니다. 그러니 성령을 통하여 이 모든 조건을 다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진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온 세상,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탄생하는 것은요, 그냥 우연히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방법과 조건으로 절묘한 때에 이 땅에 오신 거라는 거예요. 놀랍지 않으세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지만 이 모든 사실을 요셉은 알까요, 모를까요? 요셉은 몰라요. 그래서 그는 의로운 사람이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용서할 수 있는 사람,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었지만 조용히 결혼을 파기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냅니다. 꿈속에서 천사를 보내서 만나주세요. 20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20절, 21절 같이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이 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 꿈에 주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는 요셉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아내로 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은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낼 것이다. 아멘.
여러분, 천사가 꿈에서 나타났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계획을 알려줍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그러니까 요셉은 반드시 다윗의 자손이었던 거예요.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아내로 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결혼을 파기하지 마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마리아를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마리아가 임신한 것은 성령을 통해서 잉태됐다. 이제는 요셉이 꿈속에서 그 이야기를 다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지으라고 말합니까? 예수라 하라. 그 예수라는 뜻은요, 어떤 뜻인지 알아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낼 구원자. 이것이 예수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과 똑같은 사람이 구약성경에도 나와요. 그 사람의 이름 뭐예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는요, 여호수아가 했던 일이 뭔지 아는 사람 있어요? 여호수아는 광야 땅에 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디로 인도합니까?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해요. 구원의 땅으로 인도하는 것이죠. 그것처럼 예수님께서는요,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어디로 인도해요? 죽음의 강을 넘어서 어디로 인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분이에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있는 여호수아랑 똑같은 이름을 쓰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은 구원자라 하라, 이렇게 천사가 명령했습니다. 여러분, 이 꿈에서 천사를 만난 요셉은요, 그리고 다시 이런 말도 듣습니다. 22절, 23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22절, 23절 같이 한번, 잠깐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22절, 23절 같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주께서 예언자를 통하여서 예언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보라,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하나님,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아멘. 그래서 천사를 통해서 예수, 그 아이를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 하라, 구원자라 하라 뿐만 아니라 그 아이에 대한 비밀을 알려주는데 그 아이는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임마누엘이라는 이름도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그냥 떠나신 분이 아니라 자기 백성과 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네. 누가복음 5장 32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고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요. 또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이 자리에 예수님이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않죠. 하지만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마음의 왕으로 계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천사의 이 말을 듣고, 꿈속의 이 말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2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셉은 잠에서 깬 후 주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했습니다. 아멘. 예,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했어요. 정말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쉽지 않아요. 근데 요셉은 믿음으로 그 말에 순종해서 기꺼이 했습니다. 그래서 동정녀에게 태어난 구원자에 대해서 최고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요셉이에요, 요셉. 마리아가 얘기하는 것은요, 사람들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요셉이 얘기하는 것을 누가 무시할 수 있습니까? 요셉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에요. 근데 요셉은 진짜 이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천사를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는 살아있을 때에 이것을 분명하게 드러냈던 것입니다. 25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죠. 25절 시작. 그러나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때까지 요셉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자 이름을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아멘. 예, 놀랍지 않아요? 요셉은요, 이 일이 있은 후 수개월간, 적어도 수개월간 마리아를 지켜주고 보호했습니다. 그리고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침실을 같이 쓰진 않았어요. 그리고 아들이 낳자 천사가 알려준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 이름을 뭐라고 지은 거예요? 구원자. 이 아이의 이름은 구원자다. 자기 백성을 구원할 그 구원자다. 이렇게 이름을 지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요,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요셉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말씀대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었던 사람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진짜 믿음이 강했던 사람이에요. 요셉은요, 믿음으로 구원자의 탄생을 준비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요셉만큼 구원자의 탄생을 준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동방박사도 있고 양치기도 있지만 요셉만큼 가까이서 준비한 사람은 없단 말입니다.
요셉은요, 동정녀 처녀에게서 태어나는 구원자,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가장 정확하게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특별한 증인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제 정리 한번 해보죠. 여러분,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는 것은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거 인간의 뜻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구원자의 탄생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만약에 믿음의 사람들이 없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자를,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시게 하는 일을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늦췄을 거예요. 요셉이 시험에 들었거나 마리아가 믿음이 없었다면 이 일을 계속 늦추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사람이 올 때까지, 나타날 때까지 기다렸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 믿음의 사람들이 준비됐을 때 이 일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사람들은 나중에 큰 상을 받게 될 거예요. 확신합니다, 저는. 근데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가기 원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원해요. 근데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가실까요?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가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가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과 같은 사람? 요셉과 같은 사람, 마리아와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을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찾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찾고 계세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가신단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하셨다는 거 알아요? 예수님께서 내가 반드시 다시 올 것이다. 내가 속히 올 것이다. 이 약속을 예수님께서 하셨어요. 하지만 진짜 그런가 한번 보죠. 말씀 한번 보죠. 말씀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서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속히 오겠다. 그리고 내가 믿음의 사람들에게 상을 주겠다. 각 사람의 행한 대로 또 내가 갚아주겠다. 심판도 하겠다. 나는 알파 오메가다. 나는 모든 역사의 시작과 마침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속히 와야 되는데 이 말씀대로 보면 왜 속히 안 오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늦춰지고 있는 거예요. 정말 그럴까요? 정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그 말씀을 미루고 계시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3장 8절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와도 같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시기로 약속하신 것을 뒤로 미루시는 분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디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래 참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이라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오시겠다고 하는 것을 늦추는 이유는 사람들을 더 구원하고 싶어서예요. 한 사람이라도 멸망하지 않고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다 천국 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늦추시는 거라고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알고 누가 예수님의 복음, 천국 복음을 말할 것입니까? 누가 그 일에 동참할 것입니까? 요셉 같은 믿음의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준비했던 요셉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할 사람이 필요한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올 날이 이 날에 오겠다 이렇게 하시는데 어떤 날이에요? 14절 말씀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하늘 나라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이며 모든 나라에 증거될 것이다. 그때서야 세상의 끝이 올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때 올 거예요. 온 천하의 복음이 다 증거되고 모든 나라에 증거가 되면 예수님께서 그때 오실 것입니다. 오셔서 상을 주고 또 하나님께서 주실 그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주님 오심을 준비할 것입니까? 누가 동참하게 됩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결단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요셉처럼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될 때 이 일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하죠. 저희 나와 있는 말씀 따라서 합니다. 시작. 요셉처럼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됩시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구원하신 분입니다. 그 예수님을 따르십시오.
두 번째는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정의 복음을 전합시다. 예, 여러분 성경 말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같이 읽죠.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다 가정이 믿죠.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누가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내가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먼저 믿었던 내가 전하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전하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친구들에게 전합시다. 예, 말씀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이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알고 그 복음을 사람들한테 전해야 돼요. 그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친구들한테 전하십시오. 직장에서 전하십시오. 또 세상에 여러분들 생활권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하십시오. 가까운 이웃들에게 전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만약에 10명을 만난다면 몇 명이 믿지 않을까요? 한 8명 정도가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만나면 복음을 전하십시오. 슈퍼마켓 아저씨 될 수 있고요. 커피숍 사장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초대하고 예수님을 전하시기 바랍니다.